자, 오늘 할 거. 자, 이제 캐릭터 리뉴얼 패치와 함께 음, 던전 플레이 개선이라는 명목하에 좀 시스템 패치가 좀 존재를 하는데, 요 부분 오늘 사실 저도 방송 키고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두 시간이 넘는 동안 어, 형님들이랑 계속 설왕설래 하는 음, 이제 여러가지 이제 뭐 토론 겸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얘기를 했었던 내용이기도 하고, 과거 뭐야 며칠 며칠 전부터 계속 뭐 피로감이니 뭐니 계속 자주 나왔던 주제 주제 중에 하나죠. 일단은 좀 이제 앞에 서두에 그냥 대놓고 좀 얘기를 하고 가겠습니다. 잘한 건 잘했다, 부족한 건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 음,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그 부족함이라는 게 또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고, 게다가 가장 부족함을 많이 느끼는 저가 게임이 지금 메타가 좋아서 그냥 형님들한테 부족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점. 지금 저만 해도 지금 못 뚫리는 캐릭터가 삼십 마부 이상 해놓은 애들, 십이 강 삼십 마부 뒤틀린 극찬작, 아바타, 그 다음에 노련한 사도강림 풀티 졸업작을 해놓은 애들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다섯 줄, 여-, 여섯 줄에 다 올 정도로 저도 부캐릭이 많이 해서 피로감이 제가 정말 저도 심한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 완화랑 형님들이 얘기하시는 모든 거를 그냥 다 편하게 해주는 거랑은 이 속도감에 대한 차이가 아, 좀 커요. 결국엔 형님들이 할 게 없어져. 물론 그 역치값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할만하다라고 보실 수도 있긴 하지만 반대로 누군가는 불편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근데 그거 갖다가 그 우리 편, 그러니까 내 편이다, 내 편이 아니다로 애들을 다 두들겨 패버리면은 그때부터는 발전이라는 개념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패치 나름 뭔가 생각은 하고 한 패치긴 해요. 근데 그 정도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아, 정도가. 사실상 오늘 가장 큰 패치는 피로도 가속이라는 부분인데, 이 피로도 가속, 형님들이 답답함을 느끼기 때문에 뚫어준, 혈을 뚫어준 그런 느낌이 되실 수는 있겠지만, 반대로 요것도 한 달 정도 지나면 형님들이 이제 익숙해지니까 가속 없이는 안 되는 몸이 돼버리겠죠. <laughs> 그럼 다음에 패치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두 배 가속이 아니라 세 배 가속. 또 지나면은 네 배 가속. 야, 캐시템으로 다섯 배 가속 내놔. 아, 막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결과적으로는 이런 부분이 성장이라는 게임에 한해서는 계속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렇다고 해서 졸업하고 야 던파 졸업했으니까 접어, 또 이건 또 아니실 거잖아요. 어. 누군가는 달성하는 게 목표지만 누군가는 또 게임을 계속 하는 게 목표일 수도 있고 하니까 약간의 입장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음, 그 다음에 저는 yes or no보다는 야, 그러니까 잘했네 못했네 보다는 어, 아 요런 것도 했네 아, 정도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일단 첫 번째 요거는 솔직히 좀 요거는 좀 잘했어. 어, 형님 인정? 요거는 잘했어. <laughs> 마이스터의 실험실 일 인 플레이 시 저지 단계에서 어, 탭키를 이용해서 타겟 위치 설정. 그죠? 음. 사실상 타겟 위치 설정이라는 표현이지만 이거 어디, 얘 오른팔이죠? 오른팔. 에네기. <laughs> 에, 에네기 고정인가요 혹시? <laughs> 좋습니다. 오른팔. 오, 오른팔 조직이 하면 되고. 어. 그래서 이제 타겟 뭐야. 야, 그리고 대박입니다 이거. 마이스터의 실험실 일 인 플레이 시 몬스터 에이치피가 하향됩니다. 아, 결국에는 솔플 쪽에도 약간 어, 아직까지는 파티 전용 던전이 아니라 파티 권장 던전이기 때문에 어, 솔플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솔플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에이치피가 일정량은 좀 하향이 됐다고 하네요. 음, 좋습니다. 음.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위 말해 형님들이 딜컷이라고 불렀었던 부분이 개선이 됩니다. 지비 헵스가 게이볼그가 충전됐다 패턴을 사용해도 플레이어를 마을로 귀환시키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이게 소위 말해 딜컷이었죠, 딜컷. <laughs> 그래서 일 페이지에서 삼십 퍼센트를 못 가시는 분들, 일 페이지에서 삼십 퍼센트 못 가셨던 그 팀 같은 경우에는 다시 결국에는 이제 뭐 보스를 깰 수 없다, 약간 요런 그 되게 안 좋은 그림이 좀 나왔었는데, 어, 그거를 이제 완화를 좀 했다고 하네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파티 플레이에서 하고 있는 일반 및 히어로즈 던전 개선사항. 파티 플레이 몬스터 에이치피가 하향 조정됩니다. 일단 파티 플레이 기준 하향을 했대요. 그래서 형님들이 파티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속도가 빨라질 것이고, 어, 일반 던전 히어로즈 던, 입장수에 따른 밸런스 적용. 음. 그 다음에 딜러로 구성된 이 인 이상의 파티 지역 버프 강화 효과의 적용 대상이 확장이 됩니다. 히어로즈 던전까지 하는데, 요 부분은 사실 아직은 좀 문제점이 하나 있는 게, 이 딜러 이 인 같은 경우에는 배틀크루의 존재 때문에 조금 문제가 좀 있어요. 어, 순수하게 배틀크루를 키우는 저 같은 놈들도 이게 좀 문제가 큰 게, 파죽성을 배틀크루로 가잖아. 그죠?
파죽성 배틀크루로 해서 딜러 네 명이서 가잖아요. 그럼 딜러 파티로 적용이 안 되고 나는 버프로 적용돼요. 그래서 버프 피통이야. <laughs> 이거, 이거 좀 먹같거든요. 어. 그럴 거면 딜, 배틀크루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약간 요런 느낌이긴 합니다. 아, 그래서 아직 요거는 좀 개선이 안 되고 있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중간에 뭐 성령의 메이스를 빼고 막 그런 좀 안 좋은 그림을 또 낼 수도 있고 하니까 이게 참 이게 뭐 어떤 마음인지는 알겠는데, 아, 요런 부분도 있긴 하다는 점, 음, 요즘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이 킹틀 크루다 보니까 예전에 한번 사고 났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도 이 인으로 가셨을 때도 사고가 났다고 하더라고. 어. 자, 그리고 야, 이게 하, 저 만, 되게 좋긴 하거든? 좋긴 한데 하, 어려워. 음. 여기서부터는 조금 무, 어, 좀 얘기가 좀 무거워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또 무거운 얘기를 하고 싶진 않은데 이게 이제 가치에 대한 얘기죠. 어. 누군가는 시간이 많은 경우도 있고, 저처럼 방송을 하는 애들은 또 게임하는 시간도 길고, 또 누군가는 또 빠르게 빠르게 좀 게임을 해서 숙제처럼 해가지고 좀 빨리빨리 해서 내가 즐거움을 또 얻기고 싶은 사람도 있고, 이런 다수를 상대해야 되는 온라인 게임이다 보니까, 어, 온라인 라이브 서버형 게임이죠. 라이브 서비스형 게임이죠. 그러다 보니까 참 큰 내용이긴 한데, 일단은 저는 제가 십칠 년 던파하면서 처음 봅니다. 던전앤파이터에서 피로도를 건드렸다는 거 자체를 제가 인생 살면서 처음 봐가지고 하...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디렉터 노트에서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조치로 피로도 가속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피로도 가속은 가브리엘 계약, 피씨방 혜택 등 유료화와 혜택과 연관된 문제이고, 추가 드랍 확률 적용해 개발 가능성 검토도 필요했던 사항이라 빠르게 조치가 힘들었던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비교적 빠르게 조치할 수 있는 사항으로 도입되는 것이긴 하지만 해당 조치가 최선의 조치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피로도 가속을 사용하지 않고도 즐겁게 게임하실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으며 너무 늦지 않게 피로도 가속을 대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피로도 가속으로 기, 이제 긴급 서비스 준 거죠. 어, 긴급 뭔가 패치를 한 건데, 이게 이제 이런 시스템 적용이 쉽지 않은 게 해결책이라고 해서 내잖아. 근데 피로도 가속이 있는 상태에서 해결책이라고 하면서 피로도 가속을 가져가고 다른 대용품을 낸다고 한들 유저가 느끼는 게 이게 시스템 적용이 왜 힘드냐면은, 라이브 서버에서는 유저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 뺏겼다라는 느낌을 절대 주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항상 아무리 좋은 패치를 해도 잡음이 나와요. 그리고 잡음이 좀 세게 나와.
근데 지금 얘기한 부분을 땜질을 했다라고 일반적으로는 생각을 하실 수 있긴 한데, 이거 땜질했으니까 나중에 가져가도 괜찮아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분명히 얘기가 나오거든. 이 새끼들 이거 뺏어가네. 결국엔 지네들 살려고 뺏어가네. 이, 세, 이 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하 이거 하, 물론 가장 빠르게 조치할 수 있는 구간 중에 하나긴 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모르겠습니다. 이, 이제 이 뒤가 어떻게 될지. 어. 그래서 보통은 이벤트 정도나, 어, 상시 이벤트를 좀 뭔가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좀 가볍게 봐주는 그런 느낌이 였으면 좀 괜찮지 않았을까라고 했는데, 아, 이거 쉬운 내용이 절대 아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좀, 아, 좀 무섭습니다. 아, 이게 분명히 아무리 여기서 뭐 던파로 온이 유월달에 있다곤 하지만 이미 얘기를 했고 라이브 서버 공식 홈페이지에 딱 얘기를 했고 패치노트에 나올 것입니다. 뒤에 걸 하겠습니다라고 하더라도 아, 이게 좀 급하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지금 형님들도 피로감 얘기하시는 부분 중에 가장 큰 부분이 백제 후기와 백오제 초기의 이 역체감 부분이거든요. 속도에 대한 역체감. 백제 후기 때는 던전을 안 돌아. 그냥 분광기 조져가지고 에픽 풀템 맞췄다! 오지마 레이드 가자! 이제 신나게 놀다가 놀자 서버, 프리 서버 이렇게 신나게 놀다가 백제에서 성장을 하셔야 돼서 피로도를 쓰셔야 됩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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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이러다 보니까 원래도 옛날에 신지 익스 돌 때도 뒤지기 힘들었거든요. <laughs> 구조롭으로 신지 익스 돌 때 이거 도냐 마냐 랭커들만 도라는 거냐 뭐 이 별의 얘기 나왔었거든. 그때도 뭐 어쨌나 저쨌나 뭐 얘기가 많았었는데 결국엔 시간이 지나면서 완화가 됐죠. 근데 지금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 아 힘드네 뭐네 이제 이 얘기가 나올 수 있었던 부분 중에 하나였었는데 이제 목소리가 커진 거지. 왜냐? 아우토반 달렸거든. 음. 그때 미쳤었잖아, 그치? 일단 뭐 냈으니까, 어, 냈으니까 뭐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laughs> 좋습니다. 음. 일단은 던전 규칙은 피로도 가속 규칙과 동일합니다. 어, 일 피로도당 이 피로도를 소비한다. 어, 그러니까 피로도를 두 배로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드랍 규칙은 일단 시나리오, 어, 일반 및 히어로즈까지 해서 시나리오 던전까지 해서 드랍 확률을 증가시키는 형태로 냈네요. 음. 두 배를 쓰지만 드랍률은 일 점 오 배. 음. 그죠?
두 배를 쓰고 일 점 오 배 획득. 어, 이렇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골든베릴도 두 배를 쓰고 일 점 오 배를 획득. 이렇게 되고요. 어. 일던뱅이를 계속 돌아야 되는 구조 자체가 노잼 시스템이면은 알피지는 롤도 씨에스를 먹는데 씨에스도 노잼이고, 그쵸? 어, 레벨업 하려면은 오크를 잡아야 되는데 오크 잡는 것도 노잼이고 큰일났네. 음, 그래요. 음. 긴급 및 프리미엄 카드 보상 확률은 증가하지 않습니다. 야, 좋습니다. 피로도 가속 시 가브리엘 비밀 상점. 크. 아, 맞네. 형님들 여기 보시면은 골드는 안 써있네요. 음, 골드는 안 써있어요. 어. 근데 골드가 줄어든 대신, 그러니까 골드가 늘어나지는 않는 대신에 캐릭터가 아마 형님들이 일, 백오십육 피로도 쓰던 거를 칠십팔 피로도로 두 캐릭을 쓰시겠죠? 예. 그래서 요 부분은 사실상 효율이라는 부분은 피로감을 줄이기 위해서 한 거지 형님들한테 그 효율이라는 부분은 조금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반대로 수리비 절감이다. 아, 그렇게도 볼 수 있겠군요. 오, 굉장히 좋은 <laughs> 시선인데? 어. 근데 이제 확실히 가속으로 피로감을 줄인 만큼에 대한 메리트, 어, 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렇죠. 그리고 또 뭐, 또 재화를 얻는 양, 그 다음에 시스템적으로 기본적인 아이템들이 쌓이는 양, 이런 것도 또 볼 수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피로도 가속 시 가브리엘 비밀 상점은, 자, 이렇게 돼서 가속을 쓰게 되면은 기본 가브리엘이 두 개씩 주네요. 어, 오호. 그 다음에 계약을 쓰게 되면 한 칸이 증가하는 형태. 그죠? 어. 좋습니다. 어. 요거, 아, 근데 저는 이득이에요. 왠지 알아요? 형님들은 수리비 소, 수리비가 줄어든다 좋은 그림이지만 저는 무큐 덜 써. <laughs> 무큐 게이득! <laughs> 야, 와, 너무 기쁘다. <laughs> 와, 너무 기쁘다. 아씨. 야, 그 풀피 빼면은 하루에 무큐 이만 개씩 썼는데 만 개밖에 안 쓸 거 아니야? 개꿀. <laughs> 음, 좋습니다. 아무튼 해가지고 이제 가속 쓰면은 이제 가브리엘 같은 경우에도 손해를 보지 않는 그런 형태, 어, 내려고 했다. 어, 대신 백 퍼센트로 이득은 아니고, 어, 백 퍼센트 효율을 갖는 건 아니고 이제 일정 수준의 비율을 따진다. 아. 자, 그리고 형님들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었던 가브리엘 계약 관련이거든요. 이제 소위 말해 가브리엘 계약 안 하면 못한다 뭐 이런 얘기 많았잖아. 아, 머리가 제가 왁스를 잘못 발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좀 많이 지저분하죠. 어. 이제 그 부분, 음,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브리엘 계약을 개선을 좀 해가지고 가브리엘 계약 효과 중 파티원 수에 따른 등장 확률 증가의 효과로 인해 가브리엘 계약 보유 유무가 일반 던전 파티 플레이의 허들로 작용한 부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파티 플레이 허들은 의도한 부분이 아니기에 다양한 방향으로 신중하게 해결 방안을 검토 진행하였으며 그 결과 더 많은 모험가분들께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가브리엘 계약의 효과를 개선하게 됐습니다. 모든 파티원이 보유하지 않아도 가브리엘 계약의 기존 최대 효과가 적용되기에 기존보다 더 자유로운 파티 구성이 가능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됐네요. 요거는 저도 이제 방송하면서 몇 번 얘기를 했던 사실 부분 중에 하나죠. 어. 가브리엘 계약을 강제화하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돈을 쓴 사람들한테 가부를 뺏을 거냐, 아니면 돈을 안 쓰신 분들한테도 가부의 효과를 다 줄 거냐, 그럼 다 줬을 때의 속도 증가량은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아싸리 어 이게 단계별 증가 때문에 가브리엘을 많이 받는다면은 음 요런 부분 음 아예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무조건적으로 파티에 네 명, 네 명까지지만 한 명만 있어도 어, 어, 좀 할 수 있게. 그렇다고 해서 가브리엘이 싸지면 누구나 할 수 있냐? 아니죠. 어차피 싸져도 안 할 사람은 안 해요. 어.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이제 방안으로 나왔던 게, 어, 이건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안으로. 음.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형님들이 소위 말해 피로감의 근본이 될 수 있는, 음, 피로감의 근본이 될 수 있는 장비 옵션 성장 시스템입니다. 어. 아이템 이관 시스템 대비 전반적으로 낮은 성장 시스템 효율을 개선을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검토를 진행하였으며 그 가운데 일부 불합리하다고 판단되는 요소들을 수정 및 개선사, 개선하였습니다. 동일하지 않은 장비의 옵션 성장 시스템에 사용치 뭐 일부 제한이 걸렸던 요소를 삭제하고 성장 효율을 기존 대비 상향하여 명성이 높은 장비를 획득했을 때 긍정적인 경험이 캐릭터, 잠깐만, 이거 무슨 소리임?
이거 지금 제가 이해하는 게 이게 공명처럼 적용된다는 거야? 어. 그 얘긴가? 이건 내일, 그러니까 지금 이 말대로라면은 지금 약간 공명처럼 적용되는 거 아님? 아, 밑에 부분을 좀 보면 돼요. 오케이. 어. 아, 무조건적으로 근데 일 렙만 올랐죠? 그쵸? <laughs> 원래 일 렙 브레이크 따로 있었거든. 음. 근데 그거는 아니고, 그러니까 완전 동일한 거보다는 효율이 좀 낮게. 그쵸? 근데 일 렙만 오르진 않게, 효율은, 그러니까 저점을 올려주고 고점은 약간 낮은 상태, 약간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예 무의미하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요것도 매길 수는 있다. 아, 요런, 요런 개념인 것 같아요. 음. 이 과정에서 재화의 요구량을 모험가 여러분들께서 보다 합리적으로 수, 느낄 수 있는 방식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어디 한번 봅시다. 음. 공지를 읽어봅시다. 장비 성-, 옵션 성장 시스템 비용이 다음과 같이 개선이 됩니다. 본 장비와 재료 장비의 옵션 일치 개수에 따라서 골든베릴 소모 비용이 변경이 됩니다. 장비가 아닌 옵션이 같은지 여부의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어. 요게 이제 무슨 얘기냐? 한 줄이냐? 두 줄이냐? 세 줄이냐? 선생님 이게 뭔 소리예요? 하실 수 있죠. 그쵸? 어. 동일한 장비, 그러니까 네 개가 똑같이 겹쳐지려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은 장비란 얘기고, 똑같은 장비에 한해서는 오십 개가 들어갈 것인데, 이 부분이에요. 음. 어딨냐? 얘가 이속이죠? 신발 중에 이속 있니? 어, 있다. 대표적으로 요 장비 보여드리면 되겠다. 음. 이거 예전에도 이렇게 썼었어. 어.
오늘도 고향 생각이 나네요.
요거 썼던 거죠? 어. 지금은 제가 레벨이 좀 많이 높아가지고, 어. 지금 보시면은 천재기술자 신발이랑 집착이랑 옵션이 달라요. 그쵸? 다른 장비죠. 그쵸? 이거 여기까지는 아시죠? 그런데 일 옵션, 이 옵션, 사 옵션은 다르긴 한데 삼 옵션의 이동 속도가 있고 얘는 사 옵션의 이동 속도가 있습니다.
마법은 정말 재밌어.
맞습니까?
사격과 마법을 조합해볼까?
그래서 이 이동 속도가 같은 부분에 한해선 이동 속도 경험치는 많이 올라요. 어. 근데 지금은 너무 지금 오십육 렙 대비 플러스 여기 지금 삼십일 렙이어서 경험치가 많이 안, 오-, 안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laughs> 너무 높아가지고. 음. 그래서 아, 여기 이동 속도가 있구나. 지금 보시면은 오십이 렙 기준 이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다른 장비들은 영 점 삼 퍼센트 막 여기 뭐야 일 퍼센트 이거밖에 안 오른단 말이야. 어.
그쵸? 요거, 그러니까 이게 다른 장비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랬었는데 지금 이랬는데 오십 개 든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가-, 옵션이 같아. 무슨 얘기예요? 옵션이 한 개만 같기 때문에 골든베리 이십 개로 성장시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이해하셨나요? 오십 개 풀로 다 안 쓰고 옵션에 대한 가치를 지켜줄 수 있게 골든베리를 저 덜 쓰면서 성장을 시킬 수 있다. 그 옵션 한 줄을 성장, 상장시켰으니까 너는 이십 개만 내. 두 줄을 상장시켰으니까 너는 삼십 개만 내. 이렇게 차등으로, 어, 성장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케이? 그리고 이제 나머지 만약에 오즈마나 시로코 장비들 또는 공명 장비들이죠. 공명 장비들은 얘네들은 네 줄이 전부 다 고르게 오르니까 얘네들은 네 개로 적용돼서, 어, 약간 이렇게 텍스트로 보면 좀 어지럽긴 한데 그냥 옵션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옵션 성장 시 본장비의 재료 장비에 옵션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합산되는 옵션의 경험치가 기존 대비 세 배로 증가합니다. 옵션 성장 시 일치하지 않는 옵션의 경우 일 레벨을 초과하여 성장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원래는 다른 옵션이면 무조건 일 레벨이었거든. 음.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게 한 줄이 같더라도 무조건 오십 개를 냈었어야 돼. 근데 한 줄만 같으면 이십 개만 내면 되는 거지. 어. 제가 대표적으로 그런 장비가 하나 있어요. 상위 던전 가시면은 장비들 중에 되게 비정상적인 장비가 하나 있거든요. 명성은 낮거든요. 얘 어디니? 네, 하나 있었는데 시-, 그 신발이었냐? 뭐였냐? 천칠백짜리 하나 있거든요. 이거 아닌데? 뭐였지? 어, 하나 있었는데 내가 보여줄게. 나름 저, 저도 게임 좀 해가지고 예시를 하나 보여줄 수 있거든요. 어, 아이템 뭐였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들고 있나? 뭔지 아는 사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엔지, 엔지. 예, 여기 건너뛰세요. 예.
아, 그냥 대충 이걸로 알려줘야겠다. 이런 경우죠, 형님들. 지금 일 옵션은 삼십이 레벨, 삼 옵션은 삼십이 레벨, 사 옵션은 이십구 레벨이야. 근데 이 옵션 보세요. 이 옵션 보시면 몇 레벨? 오십일 레벨짜리 장비예요. 그치? 이 한 줄만 붙여서 쓸 거면은 이런 경우에 저 고렙을 쓸 수 있게 되잖아요. 맞죠? 어, 이런 고렙이 이렇게 삑사리가 나, 이탈이죠? 어, 메이플 스토리 용어로 이탈이라고 표현하거든. 원래 구 렙, 구 퍼센트 떠야 되는데 십이 퍼센트 뜬 경우 이탈. 이런 이탈 레벨이 뜨는 것처럼 이 특정 이탈 레벨이 만약에 사 옵션에 혼자서 육십 레벨이 딱 붙었어. 그럼 이동 속도만 같긴, 같으니까 여기다가 붙이고 싶어. 그렇게 해서 붙일 때 옵션이 한 줄만 같다면 요렇게 빵! 음. 이렇게 좀 올릴 수 있다. 아, 그런 개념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저기 위에 피로도 가속과 맞물려 가지고, 음, 골든베릴의 수급처가 개선이 됩니다. 모험가님들의 성장 부담을 완화하고자 교환불가 골든베릴을 추가하고 이와 함께 획득 루트 또한 추가했습니다. 이게 이제 퍼스트 서버에 먼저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죠. 교환불가 골든베릴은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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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로 제공된다. 어. 긴급 임무 보상에서 응축된 라이언 코어의 확, 획득 확률을 감소시키고. 박수! 형님들 그래도 삭제는 안 됩니다. 아, 지금 내가 쓸 게, 쓸 일이 없다고 삭제는 안 돼. <laughs> 그래서 어, 그냥 나오기는 해. 어, 근데 대신 화는 그래도 내실 거예요. 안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빡칠 순 있습니다. 예. <laughs> 음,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안 나올 순 없는데 그래도 이제 나오기는 하는데 이제 좀 확률을 낮추고 어. 그 수치만큼 교환불가 골든베릴이 등장하도록 대체하였습니다. 이러한 작업들로 인해 좀 완화되고 골든베릴 수급량이 이제 좀 개선이 되길 바랍니다. 아. 자, 그리고 일단은 몇 개 나오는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긴급 임무가 너무 안 나오는 거, 긴급 임무를 그냥 에픽처럼 생각을 하시는 게 좋죠. 어. 어떤 캐릭은 또 잘 나올 때는 아, 잘 나오는 거 문제인데 라고는 안 하니까. 아, 어, 어, 어. <laughs> 확률이다 보니까. 아. 오케이. 이 골든베리 자체가 얼마나 나올지는 일단은 그거 기준이더라고요. 지금 제가 뭐야 퍼스트 서버에서 한두 번, 한두 번밖에 안 돌아가지고 많지는 않은데 보세 기준 그냥 골든베릴이 나오는 만큼 비슷한 정도의 수준으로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형님들도 그 어디냐 그 와다다다 말죠. 와다 있잖아 있잖아 와다다다 말고 일반적으로 도시는 정도에서 골든베릴 수급량이 두 배가 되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일 점 팔 배? 어. 만약에 한 캐릭터 풀피를 빼는데, 예를 들어서 한 캐릭터 풀피를 빼는데 대충 한 백 개 쌓이나? 어. 백 개 쌓인다면은 이제 다, 뭐야, 내일 이제 골든베릴이 좀 늘어나면은 한 캐릭터 풀피 딱 빼면은 대충 한 백오십 개, 백팔십 개 이렇게 쌓이겠지. 어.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서 속도가, 선생님 백 개에서 백오십 개 되면 오십 개밖에 안 늘었잖아요 라고 생각, 생각한다면은 되게 적게 는 것 같지만, 반대로 백 개에서 백오십 개가 됐으면은 오십 퍼센트 드랍률 증가고, 어, 그쵸? 그러면 형님들이 쌓이는 속도가 원래 이제 막 열 캐릭 했으면은 천 개 쌓이던 게 천오백 개가 되는 거고, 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 조금 더 속도가 어느 정도는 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실 이게 또 계정 귀속이다 보니까 본 캐릭터에 몰빵해버리고 하나는 삼 점 육인데 나머지 부캐릭들은 이만 천이고 그랬잖아. <laughs> 너무 몰빵 매겨버리다 보니까 야 일단 고점에서 초월하면 돼 이러면서. <laughs> 그쵸? 그러다 보니까 부캐랑 괴리감이 또 심해요 이게. 어. 그렇게 됐었으니까 나름 교환 불가 형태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자, 기타 및 개선 및 변경사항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오늘 뭐 여러가지 좀 보긴 했지만, 음, 요 부분은, 음, 물론 이거 갖다가 해결이 됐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또 곡해하셔가지고 아니 씨야 나 아직도 힘든데, 이거는 당연히 힘들 수 있죠. 어. 왜냐면 내가 생각한 던전앤파이터도 더 쉬울 수 있었잖아. 그렇지만 여기 부분에 한해서는 그래도 얘네들 하긴 했네. 근데 조금 더 개선을 하면 좋았던 부분이나 이런 게 있으시다면은 저를 공격하지 마시고, 어, 피드백을 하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패치노트 보기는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큐 앤 에이는 이제부터 받도록 할게요. 오케이?